지난 시간에는 혀 끝날쯤 어디에 아랫입술이 만나거나 혀가 만나는 소리들을 알아봤거든요. 오늘은 거기에서 조금만 혀가 뒤쪽으로 빠져서 윗니 안쪽 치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혀가 부드럽게 안착이 돼 있는 그렇게 시작을 하는 발음들을 알아볼게요. T, D, S, Z, L, 음. 이렇게 윗니들이 입천장, 잇몸을 만나기 그 어디쯤인가 그 바로 만나는 치조 부분을 alveolar, alveolar라고 하거든요. 자, 혀를 조금만 뒤로 밀을게요. 힘주지 말고 음, 음, 이렇게 슥 들어가요. 음, 넓게 길게 만나 있는 건 똑같고요. 안으로 쓱 하면은 음, 자, 아래 턱 조금 편안하게 중력에 의해서 내려놓으세요. 음, 음, 이렇게 혀가 꼭 세게 쥐고 있고 여기 턱이 다물려져 있으면 여기 턱이 다물려져 있으면 안 돼요. 소리 안 나죠. 아래 턱이 이렇게 쓱 중력에 의해서 떨어져 있으면서 그러면은 혀가 이 포지셔닝이에요, 거의. 음. 입을 살짝 열면 어, 혀 아래 바닥 부분이 막 혈관이 많이 있는 이 푸르둥둥한 부분이 막 보이거든요. 이게 바로 입을 편안하게 내려주고 혀가 위로 다물어져서 안착돼 있는 기본 포지셔닝이에요. 이 입천장을 다시 한번 혀가 쓸면서 느껴지는 그 위의 구조물들을 한번 알아보면은요. 그 혀 끝에서 어, 윗니 칼날들이 만납니다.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치조, 어, alveolar 부분이 만납니다. 그리고 입천장을 혀 끝으로 조금 더 느끼다 보면은 첫 번째 speed bump, 뼈가 좀 오돌토돌한 게 만나지고요. 조금 더 뒤로 빼면은 두 번째 조금 더 작은 어, 속도 방지턱 정도가 느껴질 텐데요. 그리고 맨 끝에 가면은 어딘가가 약간 몰랑몰랑한 부분이 만져지죠. 거기는 연구개, soft palate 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speed bump 첫 번째, 두 번째 있는 거는 경구개, hard palate. 그 뒤에 있는 거는 soft palate. 구조를 좀 알아야지 우리가 혀를 어디다 두세요 라고 할 때 정확하게 어, 알 수 있는 거니까요. 자, 혀끝, 칼날, 윗니 칼날, 그 안쪽 조금쯤에 음, 아래 턱은 내리고 위에 삼분의 일 정도의 혀가 첫 번째 speed bump까지 다 붙어 있는 거. 음, 이 포지션 할게요. T로 시작할까요?
음, 벌써 두 시간이나 했어요. 명치가 어, 힘을 흑, 흑 이렇게 압력을 딱 모아서 어딘가가 배가 힘이 딱 물려져 있을 때 그 계속 힘주고 있으면서 소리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파열음이 나는 거, T로 끝나는 발음은 위치만 해서 파열음조차 안 나는 거, 이게 T예요. 배에 힘은 조금만 빼주고 가슴에서 울림이 납니다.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. 유성자음 음, 음. 이게 D예요. D 뒤에 모음이 나오면은 D, D 이렇게 나가겠지만 D로 끝나는 단어는 음, 음, wind, wind 음, 이게 D 발음이에요. 다음 거는 S, 똑같은 발음. 자, T에서 발음 납니다. S, T, S. 여기는 침이 나올 것처럼 아래 입술과 아래 턱은 힘이 없이 좀 떨어져 있어야 돼요. 자음은 굉장히 없으니까요. S, S. 그 다음에 Z 발음은요. 똑같이 명치에 있다가 조금 힘이 풀려서 가슴에서 한 번 더 울림이, 공명이 돌아가는 소리. Z, S, Z, Z 발음을 할 수 있어야지 주, 주. 이 발음도 삼자 주 발음이거든요. 그 발음도 구분해 내실 수 있어요. 여담이지만은 한국 사람들이 똑같은 발음이라고 착각하기 쉬운, 왜냐하면 우리는 지읒 하나밖에 없잖아요. S, 시읒 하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영어에는 분명히 두 개가 다른 발음이 있기 때문에 어, 제가 이 발음을 했는데 못 알아들어요. 우리 아이들이 뭐 외국인들이 자꾸 다른 발음이라고 그 발음 아니라고 지적질 받는 그 자음들이 바로 이 S, Z 이 발음에서 많이 나요. S, D, S, Z, T, D, S, Z. 역시나 같은 위치에서 N 발음할게요. T, D, S, Z, 음, 음. 이때는 혀는 입천장 내지는 치조 있는데 윗니 정렬하는 데 부분에 가만히 있고요. 실제로 조금 더 안쪽, 이제는 한 반 아니면 뒤쪽까지 이렇게 좀 더 밀어서 소리가 배에서 좀 막히고 가슴에서 막히고 나갈 데가 없어서 코로 밀려 나가는 소리예요. Nasal sound라고 하잖아요. S, D, S, Z, 음, 음.
기억하시죠? 아랫입술 여기 아래 턱 요 정도는 밑으로 조금 떨어져서 힘 다 빼고 있고요. 음, 음, 코로 공명이 돼서 나가는 N 사운드예요. L 사운드 할게요. 이 L 사운드를 R 사운드랑 비교를 하면서 자꾸 구분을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은 어, 발음을 할 때 그 공부했던 거 자꾸 기억해내려고 그러면서 역시나 <laughs> L, R 둘 다 막 제대로 못 하거든요. L 사운드는 R하고 비교해서 공부하지 마세요. L 사운드는 N 사운드에서 연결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. 다시요. D, S, Z, N, U. N 사운드라고 할 때 앞에랑 뒤에 부분까지 다 입천장에 붙어 있어요. 힘주고 붙이면 안 돼요. 음, 이렇게 붙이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막 어디서 굉장히 이상한 <laughs> 똥마려운 사운드 하시면 안 되고요. 편하게 음, 이 사운드에서 L 사운드를 내기 위해서 안쪽 혀를 내릴게요. 내리면서 소리가 나가고 싶어서 새는 데가 어금니 내지는 송곳니 정도에서 나가야 돼요. 그러면은 혀가 앞에는 붙어 있고요. 요 뒤에 부분 어디선가 볼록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음, 우, 음, 우. 제 입 꼬리를 보시면, 입술 꼬리를 보면 아시겠지만 어금니로 소리가 나가기 위해서 약간 긴장하는, 혀도 미는, 옆구리가 어깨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. 음, 우, 음, 우. 이게 L 사운드예요. 단어들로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? T, D, S, Z, N, U. 여기다가 모음 E를 붙일게요. E, E. 이 빡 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 E는 stressed vowel이기 때문에 혀를 역시나 낮은 상태에서 소리를 밀기 위해서 양쪽을 살짝 밀어요. E, E. 여기 보이시죠? E. 이게 어, 소문자 E라고 하는 stressed vowel E 사운드예요. 이 E 사운드를 E, E, E 이렇게 연습을 하신 다음에 앞에 T, D, S, Z, N, L 붙여볼게요. E, T, E, D, E, C, E, zebra. E, need, need. E, lead, lead. 이번에는 이 윗니 정렬을 하는 자음들로 끝나는 어, 단어들 좀 알아볼게요. Get, get, kid, kid, ice, ice, breeze, breeze, teen, teen, seal, seal. 단어 몇 개들 더 알아볼게요. Get, get, need, need, nice, nice, freeze, freeze, teen, teen, girl, girl, 이렇게 옆으로 나가는 거. Girl, wheel, wheel. 윗니 안쪽의 정렬을 혀가 만나는 발음들이었어요.